네, 이번에는 멋진 코트 되겠습니다.
어.
겐죠, 겐죠 후드 코트 되겠습니다. 네, 멋진 디자인이죠.
아, 상당히 따뜻해요.
네, 네,
그리고 가볍고 멋스럽고 거기에다가 이제 약간 후드거든요. 아니 여기 후드가 있는데 후드를 그냥 후드가 아니라 약간 카라가 달리는 이렇게 모양을 여기 삐죽하게 나왔죠.
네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네, 네, 네, 그렇습니다.
하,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모양을 냈어요. 근데 사실 이렇게 써도 상관없어요.
그렇습니다. 네, 쓰면 더 멋지죠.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면 이렇게 써도 이렇게 지금 이렇게 써도 상관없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진짜 이런 식으로 그러지 않으면 겨울철에 추우면 또 쓰, 아, 쓰, 어, 눈을 쪽에 또 써야죠.
네, 네네,
머리만 이제 요렇게 해도 상당히 따뜻해요. 이게, 이게 이 포켓이 있으면서 이게 두 겹이 접혀져 갖고 있어 갖고 너무 멋있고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쉽게 말하자면 이제 오른쪽 왼쪽 다 나눠 보면 여기를 약간 우리가 약간 밴드 비슷한 식으로 모양을 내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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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밴드. 근데 살짝 이렇게 모양을 내기가 힘들어요.
그렇습니다.
거기가 그게 쉽게 말하자면 오른쪽이 좀 가슴살 우쪽으로 이제 세 개가 똑바로 된 게 아니야.
네, 네,
일자식으로 약간 사선으로 된 게 약간 사선으로 되면서도 여기 살짝 사선되고 여기는 조금 우쪽으로 사선이 되면서 거기다 오른쪽 왼쪽이 이 모양 여기 밴드 비슷한 게 달라요.
네, 그렇습니다. 네네, 네, 그렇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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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심 여기만 똑같이 쉽게 말하자면 약간 사선이 왼쪽까지 약간 사선으로 되는 거지.
네, 그렇습니다.
여기는 약간 V 되면서 여기 사선으로 되면서 거기에다가 이제 전체적으로 다 잠가도 괜찮은데 한 네 개가 다섯 개 잠그시고 잠그고 우리가 또 소매단도 그런 모양으로 세 개씩 똑같이 모양을 내는, 모양 안 내도 상관없는데 모양을 낸 거예요.
그렇습니다. 네, 네, 네네, 네,
거기에다가 앞에는 살짝 길면서 뒤쪽에는 진짜 똑같이 모양을 낸 거지.
네,
앞에 쪽에는 약간 우리가 버선 신으면 옛날 버선 신으면 약간 삐쭉 올라가는 그런 모양을 포인트를 준 거예요.
그렇습니다. 네네, 네,
거기에다가 이제 우리가 속안에는 따뜻한 소재가 들어가면서 여기에다가 다 다이아몬드식으로 누벼진 상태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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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누벼진 상태에서 진짜 멋있어요.
안에 안감 이렇게, 예, 아주 두툼한 퀼팅을 해서 이렇게 안감 넣어놓고 안에 충전재도 부착이 되어 있고 그렇습니다.
진짜. 응. 어.
네,
진짜 이런 식으로 지금 따뜻한 소재 이렇게 들어갔죠?
그렇습니다. 네,
들어갖고 다 누벼졌어요. 다이아몬드식으로. 보이시나 안 보이시나 모르겠지만 거기다가 여기도 다 절개를 하면서 우리가 이제 뒤쪽으로 돌아가면 또 이 모양이 진짜 또 이렇게 모양이 또 다르게 됐어요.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뒤에도 이런 모양을 낸 거죠.
요게 여기 다 이렇게 모양이 사선으로 똑같이 사선으로 또 넓이면서 그리고 뒷라인은 좀 트임을 요렇게 하면서 단추를 잠가도 되고 안 잠가도 되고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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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진짜 멋스러워요.
네네, 그렇습니다.
진짜 이런 건 하나 구매를 하시면 진짜 네.
네, 뭐 두고두고 이렇게 입으실 수 있는, 네, 네,
그리고 칼라 너무 이쁘잖아요. 지금 얘는 칼라가 이래서 지금도 입으시면서도 봄철에 입으시면 돼요.
네, 그렇습니다.
시커먼 거 뭐 페이지 구십 다운 입다가 봄 되면 이렇게 사람이 뭐 하나 그래도 좀 산뜻한 뭐 하나 코트 입는데 사실 봄철에 더 추워.
네네,
바람 불어서 그때 입기가 진짜 좋아요.
그렇습니다.
진짜 이거 인기 상품이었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더 이상은 이제 어려워서도 못 만들어.
이게 뭐,
또 그리고 그 우리가 준 착한 가격 드릴 가격을 또 이제 못 드리거든요.
그렇습니다.
근데 얘도 그렇게 수량이 없어요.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없어요.
이게 뭐 저희, 저희가 이제 겨울 상품 생산은 다 끝을 냈기 때문에 지금 이제 몇 점씩, 몇 점씩 남은 가지고 착한 가격에 드릴 때에 구매해 두시면 아주 득템이 되실 겁니다.
어, 예. 속안에. 음, 응, 속안에 이러죠. 속에. 응, 응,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이게 지금 몇 점, 한 뭐, 한 두세 점, 세 점 정도 있나 이렇게 하는데, 겐죠 후드코트 아주 따뜻하고, 네, 아주 보온성도 훌륭하고, 네, 그래서 뭐, 어, 요, 요거는 뭐 저 두고두고 소장을 하셨다가 매년 겨울에, 겨울철에 꺼내 입으시면, 아, 어디서 그런 걸 사 입었어? 세상에 파는 데가 있어야지요. 없습니다. 구매하실 곳이 없는 겁니다. 만옥 아니면은. 예, 금년은 더 이상 만들지 않아서 없습니다. 이게 세 점이 있으면 끝입니다. 세 점 정도 하면은. 이게 일전에 저희가 뭐 착한 가격 십육만 구천 원인가 이렇게 판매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이거 한 서너 점 남았기 때문에 더 이상 생산도 안 하기 때문에 구만 구천 원 특가에 드릴 테니까요. 사이즈 맞는 분이 구매를 하시면은 아주 맞춤이시다. 그냥, 어, 우리나라 최고의 그 뭐 성지인, 패션 성지인 뭐 명동이나 저 압구정동에 가서 맞췄다, 맞춰서 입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어디도 없는, 네, 그런 겐조 후드코트 한번 이게 저 기장하고 품을 한번 재봐드리겠습니다.
음,
이게 뭐 저희는 아주 큰 사이즈를 하는 집은 아니어서 이게 뭐 구구가 되거나 이렇지는 않습니다.
품 좋아요. 품도 좋고. 음.
예, 이게 이제 그렇습니다.
약간 칠까지는 들어와도 괜찮아요. 칠까지.
기장이 한 백십일 정도 되고 백십일 정도, 백십이 정도 되고요.
음,
가슴 반품이 오십 한 뭐 한 오, 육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뭐 육육, 칠칠 정도 적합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음.
지금 내가 입은 따, 사이즈 내 같은 하잖아요.
네네. 네네.
그리고 속 안에 뭐 남방 같은 거, 약간 이런 수 같은 거 입어도 괜찮고, 약간 우리가 여기 칠까지 입어도 괜찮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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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한 오, 육, 칠 정도 입으시면 딱 맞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응. 네네. 예. 이렇게 입으면 너무 멋스럽죠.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모양 내기가 소매까지, 뒤, 앞뒤 소매까지 다 이렇게 모양 내기가 진짜 어려워요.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모양 내기가요.
맞습니다. 이게 이제 겉면은 코튼이고요.
진짜, 응, 응, 응.
면입니다. 겉면은 이제 코튼이고 안에 이제 충전재나 이런 것은 이제 그 나이론에서 이렇게 퀄팅을 해가지고, 어, 아주 보온성이 좋은 그런 상품을 만든 겁니다. 어디서도 볼 수 없는 그런 멋진 디자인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아주 큰 옷을 만들지 않기 때문에 이거를 뭐 팔팔구구 해달라고 그러는데 저희가 팔팔구구를 하지 않습니다. 이게 이걸 팔팔구구짜리를 만들어 가지고 우리 저 체리 모델이 입고 있으면은 이게 모양이 나겠습니까? 그러니까 예, 저 우리 체리 모델에게 맞는 그런 사이즈를 하다 보니까 오, 육, 육, 칠, 칠 정도 입을 수 있는 사이즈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멋있죠.
네, 그렇습니다.
너무 멋있죠. 예, 맞아요.
아마 안에 그냥 조끼 정도를 티셔츠에다 조끼 정도 하나 입으시고 이렇게 뭐 입으신다거나 지금 이 정도만 입으셔도 요즘 먼저 이 모든 건물마다 난방이 잘 돼 있고 차 안에 뭐 히터도 잘 돼 있고 하기 때문에 이 정도만 입으셔도 그냥 훌륭하게 보온성이 훌륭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런.
물론 뭐 밖에 많이 노출돼서 일을 하시는 분들은 예, 뭐, 예, 오리털 머리 두툼한 거죠. 예, 아웃도어 말이지 뭐 저, 예, 그 캠핑 아웃도어 같은 거 이런 걸 입으셔야 되겠지만 보통 멋으로 입는 건 이 정도 입으시면 아주 훌륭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럼요.
네, 세상에 어디도 없는 겐조 후드코트 초특가 구만 구천 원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